안녕하세요. 코인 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 정수연입니다. 자, 요즘 시장 지금 겉으로는 변동성이 심해 보여도 저는 좀 자세히 들여다보니 기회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걸 좀 느끼고 있는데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93,000달러대를 유지하며 강한 버팀목을 지금 보여주는 가운데, 자, 어떻게 보면 바로 지금이 진짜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리는 골든타임이라는 생각이 저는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요동칠수록 기회를 잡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는 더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그 차이를 만들 수 있는 방법 5가지 매매 원칙을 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손절과 익절은 애초에 딱 정해놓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절대 감정 섞으시면 안 되고요. 아, 조금만 더 이런 마음 가지면 결국 수익은 나오지 않습니다. 자, 저희 계획한 기준대로만 깔끔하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이게 결국 승부를 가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느낌만 믿고 매수하는 거. 자, 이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죠. 자, 우리는 운에 맡겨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자, 제대로 시장의 흐름을 읽고 이유가 있는 전략을 세운 다음에 진입을 하셔야 무조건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올인 절대 안 되죠. 몰빵은 리스크 관리가 아니라 리스크 폭탄을 만드는 거예요. 자, 항상 그래서 분할해서 사고 분할해서 파는 습관을 들이시면 정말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자, 시장 흐름 무시하고 가겠다면 정말 큰일 날 사람이죠. 아무리 좋아 보이는 코인도요. 진짜 시장 전체가 밀리면 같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좋은 종목은 맞지만 좋은 타이밍까지 겹쳐야 비로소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자, 사랑도 타이밍이라고 하잖아요. 저희 코인도 타이밍입니다. 자, 다섯 번째, 테마나 뉴스에 휘둘리지 마세요. 자, 갑자기 터지는 뉴스, 테마 이런 거 따라다니는 순간 정말 제대로 된 매매하기가 힘듭니다. 특히 막 이제 코인 시작하신 분들 정말 이거에 휩쓸리시면 다 말아먹어요. 그러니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차트 분석을 8, 그리고 뉴스를 2. 이 말은 뭐냐? 그냥 뉴스는 참고 정도만 하는 데이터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5가지 살펴봤는데요. 오늘도 이런 원칙을 적용해서 변동성이 큰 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희 오늘은 도지코인 차트 흐름 분석을 통해서 전략과 목표가까지 한번 잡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차트 들어가기 전에 저희 도지코인 오프닝 뉴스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는요, 바로 도지코인 채굴업체 G스퀘어드가 나스닥 상장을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그게 뭔데 하는 분들 당연히 계시겠죠. 제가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지스퀘어드라는 회사 솔직히 생소하신 분들 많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뭐지 싶었는데요. 자, 여기는요, 도지코인 그리고 라이트코인, LTC 이 채굴에 특화된 채굴 전문 업체입니다. 근데 이게 또 채굴이라고 하면 좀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쉽게 말하면요, 도지코인 네트워크를 굴러가게 만들어주면서 대신 보상을 받는 직업입니다. 자, 비트코인도 지금 똑같은 원리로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도지코인 역시요, 지금 작업증명 방식이라서 컴퓨터로 열심히 계산하면서 채굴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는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아니, 왜 채굴업체가 생명공학 회사랑 합병을 해? 자, 이게 바로 뭐냐면요, 스팩 합병 방식입니다. 자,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저희가 합병할 일은 없습니다. 저희는 이해만 하면 돼요. 자, 그럼 쉽게 설명을 하면요, 이미 상장이 돼 있는 회사 있죠? 이 회사를 통해서 빠르게 나스닥에 입성하려는 전략입니다. 자, 지스퀘어드는 직접 IPO 절차를 밟는 대신 이제 코앱티스라는 기존 상장사랑 합쳐서 나스닥 데뷔를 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가기엔 너무 먼 길을 이미 상장한 회사에 업혀서 지름길을 가는 거죠. 얘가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자, 요즘 이런 방식이 코인업계에서는 꽤 흔합니다. 이게 시간과 비용을 아끼면서 상장 효과는 또 빠르게 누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럼 아니 지스퀘어드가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도지가 오를까라는 물음 우리 가질 수 있죠. 자, 단순하게 보시면요, 당장 가격이 확 튀는 이벤트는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 속에 숨어있는 의미를 아셔야 돼요. 자, 첫 번째입니다. 자, 도지코인 채굴 인프라 강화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스퀘어드는요, 상장을 통해서 뭘 하겠어요? 자금을 모을 거예요. 자, 이 자금으로는 뭘 할까요? 당연히 채굴 장비를 늘리고 네트워크를 강화하겠죠. 자, 그러니 도지코인 채굴 인프라가 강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나스닥 상장 기업이 도지코인 채굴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관 투자자들한테는 와, 도지도 이제 장난이 아니다라는 시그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이 생태계에서 갖는 신뢰도에 대한 상승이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도지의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붙습니다. 자, 왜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 1번, 2번이 다 완료가 된다면 인프라는 탄탄해질 거고 기관 신뢰까지 붙는다면 결국 도지코인의 수요 당연히 늘어나겠죠. 자, 수요가 늘어난다는 건 뭡니까? 가격도 급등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엄청난 호재죠. 어쨌든 이런 호재로 지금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지금 도지코인 차트는 어떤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뉴스는 2입니다. 당장 차트는 같은 흐름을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8할을 차지하는 차트분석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시작하기 전에요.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죠? 저는 영상을 그날 분석에 따른 진입가와 목표가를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정확도는 거의 100%에 지금 가깝습니다. 이 승률은 제가 뭐 어떻게 조작을 할 수 없죠. 그런데 못 믿으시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제 지난 영상 보시면서 제가 날짜와 시간까지 영상에 말씀드리고 있으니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제 다른 영상도 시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가 연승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도지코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4월 28일 오후 3시 47분입니다. 자, 도지코인 현재 어떤 상황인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현재 비트코인 시장이 상승을 하면서 도지코인도 25% 정도 오른 뒤 현재 가격을 보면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봤을 때 지금 연초 대비 55%가 하락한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큰 회복을 할 수 있을까, 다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가 좀 문제죠. 근데 지금 보시면 단기적으로 큰 회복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 상승 채널 안에서 우상향 중인 것으로 그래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지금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전 가격 부근이죠. 딱 이때가 마의 구간이에요. 그러면 이럴 땐 사실 큰 악재가 없는 한 또 여기서 큰 하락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도 지금 4시간 봉으로 보시면요. 지금 채널 자체가 엄청 넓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접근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뭐 큰 상승은 없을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은 드렸는데 여기서 갑자기 또 일론 머스크가 등장을 하셔가지고 한두 번 정도 도지 도지 이렇게 언급을 해준다면 정말 급상승 일어날 수 있다는 점. 네, 이건 제가 예상을 할 수 없겠죠. 네, 자, 그렇다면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오늘도 두 가지, 네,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 만들고 전략 한번 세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상승 시나리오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의 조건은요. 이 상승 채널의 중단선 보이시죠? 이곳을 상향 돌파했을 때, 그리고 돌파한 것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지지를 받는 것이 확인이 됐을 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전략으로 얼마에서 진입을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258원 부근에서 1차 진입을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상승 시나리오의 진입가입니다. 자, 그렇다면 목표가는 어디로 잡을 수 있냐? 목표가는 바로 ASR 4시간봉 300의 부근인 270원 부근에서 전량 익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나는 좀 공격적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여기서 전량 익절이 아니라 50% 익절을 하시고요. 이 저항 구간의 하단, 이 하단을 돌파하는 것을 확인을 꼭 하시고 나셔서 이 파란색 하락 추세선에서 나머지 50%를 익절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파란색은 약 얼마쯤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봤을 때는 한 270에서 275 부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제가 1차로 목표가를 잡아드렸는데 저희가 여기 2차로 목표가 잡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하단선 얼마죠? 271원 이곳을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셔야 이 2차 목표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다가 다시 꼬꾸라졌다. 그럴 때는 전량 익절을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 ASR 지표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설명을 드리는데 이 지표는요, 이 해당 구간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난 가격대를 표시해주는 지표입니다. 자, 그리고 이 지표는 제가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트레이딩 뷰에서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지표가 혹여나 필요하다 그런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저희 하락 시나리오는 어떻게 될까요? 자, 하락 시나리오도 세워봐야겠죠? 자, 하락의 조건은요. 저희 아까 말했던 이 채널의 중단선, 이 중단선이 되겠습니다. 이 중단선을 하락 돌파할 때입니다. 자, 이 중단선을 뚫는 것을 확인했다. 그럴 때 저희가 1차 진입가로 잡을 수 있는 곳은요. 자, 이 지지구간 A의 상단선 되겠습니다. 이 상단선 255원 부근 이곳을 1차 진입가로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1차 진입에 대한 목표가는요. 바로 전 저항대의 부근인 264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됩니다.
자, 이 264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 이 지점을 보시면 여러분, 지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꾸 보이지 않는 선에서 저항을 맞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진입을 했을 때는 자, 이 전 저항대를 뚫어줘야 완벽한 그림이 또 나올 수 있으니 목표가는 약 264원 부근인 전 저항대에서 목표가를 잡아주시는 게 좋다라고 관점을 좀 드립니다. 다만 여러분, 제가 목표가를 여기로 잡아드렸지만요. 여기는 하나의 저항대가 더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채널의 중단선이죠. 여기서 진입을 하셨지만 이 채널 중단선을 뚫지 못하면 그냥 바로 전량 익절을 해주시면 된다. 자, 그런데 만약 이 구간에서 뚫히고 더 내려가면 어떡하냐 그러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여기가 뚫힌다면 2차 진입가로는요. 바로 이 A 구간의 하단선인 247원 부근에서 2차 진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2차 진입도 뚫린다. 자, 그럴 때는요. 지지구간 B의 하단선인 237 부근에서 3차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2차와 3차에 대한 목표가는 따로 잡아드리지 않았는데요. 자, 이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사실상 차트가 엄청 많이 바뀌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 실시간 대응은 어떻게 하는 거냐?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실시간 대응을 하려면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직장도 다니고 일도 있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처럼 24시간 차트를 보고 있기가 힘들다. 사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을 오늘 잠깐 소개해드리면서 입장 방법까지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저희 소통방은 이런 하락장이나 상승장에 대비한 타점을 제가 싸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 비트코인 외 종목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지금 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전에 썼던 타점 몇 개 좀 보도록 할게요. 하나는 비트코인으로 보고 하나는 비트코인 외 종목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보여드릴 타점은요. 비트코인 외 타점입니다. 4월 11일. 자, 오후 8시 58분이고, 자, 매수가에 따른 목표가 그리고 손절 대응 구간까지 지정가로 진입하겠습니다 하면서 제가 타점을 보내드렸죠. 자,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보내드리고 끝이 아니에요. 밑으로 내리시면 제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못 믿어오실 때는 자유익절 하셔도 돼요. 자, 그런데 제 관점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렇게 돼서 언제 마무리를 했습니까? 60%가 넘는 수익을 실현시켜드리면서 저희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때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 외에도 비트코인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도 같은 날 11일이죠. 저희 시간 언젠가요? 오전 9시 53분이고요. 제가 똑같이 1차부터 4차까지 각 진입가에 맞는 손절가와 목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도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밴드 넓게 잡고 분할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가게 되면요, 정말 100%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차트를 잘 본다는 거겠죠. 자, 그럼 이렇게 내려가서 저희 어떻게 매도 사인 내려왔나요? 제가 매도 신호 바로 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18% 넘는 수익, 18%가 넘는 수익 내면서 수익 실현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날 수익 보신 분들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 밖에도 여러 가지 타점이 있는데 다 비슷합니다. 수익이 낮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끌면서 관점까지, 그리고 제가 함께 들어가고 있는 관점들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소통방 어디로 들어오냐? 자, 그걸 안내 드릴게요. 자, 저희 소통방은요, 지금 보시는 코인 인사이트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는데요. 가끔 더보기 못 찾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더보기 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고정 댓글에도 같은 링크 있으니 편하신 걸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구글 폼은요, 여러분들이 어떤 게 필요한지에 대한 사전조사 구글 폼이고요. 중복이 가능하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필요에 따른 걸 체크해 주셔서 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요즘 변동성 있던 장 계속 심했고 3월에도 하락장 너무 심했잖아요. 그래서 메일이나 전화 같은 것으로 저한테 연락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제가 영상이랑 타점까지 싸드리다 보면 지금 이걸 다 대응을 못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이번에 딱 10분 정도만요. 10분에서 20분 유선 상담을 좀 도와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시간을 이렇게까지 못 낸 거는 아무래도 영상도 찍고 타점도 써야 되고 이러다 보니 제가 10분에서 20분밖에 시간을 내지 못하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 상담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냐? 자, 여기 기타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유선 상담이라고 적어서 똑같이 구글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가끔 전화번호 안 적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제가 연락을 못 드려요. 그러니 전화번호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질문이 들어오는데 소통방 유료냐고 물어보시죠? 저희 유료 절대 아닙니다. 금전 정말 한 푼도 들지 않는 무료 소통방이고요. 자, 근데 대신에 무료다 보니 여러분 모두가 그냥 입장되진 않으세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자, 세 가지라고 하니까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굉장히 쉽죠? 네, 유튜버의 세 가지 조건과도 비슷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인사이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다르게 남겨주신 분들도 계시죠? 요 정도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저 좋은 말만 해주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 입장 조건을 이렇게 쉽게 설정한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사실 보내시는 사연들 제가 다 대응은 못 해드려도 다 읽고 있거든요. 대부분 보시면 고점에 물리시고 마이너스 수익이고 뭐 대출도 하셨고 뭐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사연에는. 근데 제가 이런 걸 대답을 못할 뿐이지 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굉장히 간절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분들한테 뭐 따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없으니 그저 어렵지 않게 들어오시라고 그렇게 설정을 해뒀습니다. 그러니 꼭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좀 응원의 증명을 하기 위해 제가 제 4월달 수익을 좀 인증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 4월 수익입니다. 또 이거 보여드리면 많이 넣으셨네요, 뭐 이런 말 하시죠. 여러분 제 지난 영상 보시면 3월에 투자원금 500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계속 엎어서 같이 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뭐 저 돈 많이 벌었다고 자랑하려고 이걸 보여드릴까요? 아니죠. 자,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 타점은 뭐다? 다 여러분께 소통방에서 쏴드리는 타점이다. 자, 이 꼴, 이건 어떤 현상을 가져오나요? 저희 소통방 분들은 당연히 저와 같이 이익이 나고 계시겠죠? 오히려 저보다 투자 더 하셨으면 알파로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차트 분석하시는 거 보면서 아, 난 저렇게 못하는데 하지 마시고 코인 그냥 같이 하시면서 우상향 계좌도 만들고 수익도 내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립니다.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소통방까지 운영을 하면서 좋은 정보를 공유하니까 좀 의문을 품으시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좀 간과하고 계시는 게, 여러분 저는 어쨌든 유튜버입니다. 자, 유튜버의 특징이 뭡니까? 좋은 정보를 좋아하죠. 자, 그렇다면 저희에게 좋은 정보는 뭐죠? 자, 잘 맞는 관점이에요. 자, 그러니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관점 드려야 여러분도 수익이 나고 여러분도 저를 홍보를 해주시지 않겠어요. 그렇죠. 자, 그러니 여러분 같이 윈윈 하면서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내시고 저도 수익 내면서 유튜브까지 키울 수 있는 그런 코인 인사이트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도지코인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자, 다음 영상에서도요, 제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종목과 그 종목에 맞는 전략 한번 짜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정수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정수현이었습니다.